치치와 메뚜기의 모험. 최예준. 이 형아가 책을 썼대. 어, 편지 왔네. 사마귀 치치는 편지함에서 편지를 한 통 꺼내요. 편지를 보낸 건 치치의 친구 메뚜기죠. 치치는 기뻐하며 편지 봉투를 열어보았어요. 편지를 본 치치는 깜짝 놀랐어요. 편지에 정말 재밌는 내용이 써 있었거든요. 치치에게, 치치야, 잘 지내니? 참, 황금성이 있다는 거 알아? 와보지 않을래? 너의 친구 메뚜기가. 우와, 황금성? 치치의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어요. 치치는 당장 떠나기로 했어요. 치치는 가방 안에 커다란 텐트와 김밥을 넣은 도시락, 파워레인저 수영복, 종이와 연필, 물병, 시원한 부채, 그리고 메뚜기가 보낸 편지를 챙겨 넣었지요.
엄마, 근데 뭔가 이상한 것 같아.
뭐가 이상한데?
간식을 그잖아, 잊어버린 것 같아.
간식을 안 넣은 것 같아?
어, 간식을 잊어버린 것 같아.
도시락을 넣었으니까 괜찮을 거야. 치치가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밤이 찾아왔어요. 오늘은 여기서 자야겠다. 치치는 텐트를 치고 모닥불을 피웠어요. 풀숲에서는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났죠. 헉, 무슨 소리지? 그때였어요. 풀숲에서 초록색의 뭔가가 폴짝 뛰어나왔어요. 엄마야! 치치는 깜짝 놀라 폴짝 뛰었죠. 뭘 그렇게 놀라? 나야, 도마뱀! 치치는 작고 귀여운 도마뱀을 보자 친구하고 싶었어요. 맞다, 도마뱀아, 이 지도 좀 봐줘. 지도에 있는 성으로 가는 길 좀 알려줄래? 치치는 도마뱀에게 성을 찾아가는 지도를 보여주었어요. 어? 이 지도 잘못된 거야. 내가 제대로 된 지도를 줄게. 이 지도가 진짜야. 도마뱀은 치치의 지도를 가져가고 다른 지도를 치치에게 주었죠. 우와, 정말 고마워. 가짜 지도 보고 고생할 뻔했네.
치치는 도마뱀에게 받은 지도를 들고 다시 길을 나섰어요. 하지만 지도를 따라 한참을 가도 성은 보이지 않았죠. 도마뱀이 치치의 진짜 지도를 가져가고 치치에게는 가짜 지도를 준 거예요. 이상하네. 왜 성이 안 보이지? 치치가 가는 길에는 무서운 나무들만 가득할 뿐이었죠. 치치는 겁이 나서 몸이 벌벌 떨려왔어요. 얼마 후 개미들이 구불구불 줄을 지어 지나갔어요. 개미들아, 어디 가는 거야? 우린 먹이를 구하러 가지. 너는 어디 가니? 나는 성에 가고 싶은데. 성? 우린 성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그런데 우리를 따라오긴 해야 할 거야. 여긴 아주 무시무시한 숲이거든. 치치는 개미들을 따라 숲을 빠져나왔어요. 휘! 하늘에 경찰 잠자리가 나타났어요. 날아다녀요. 경찰 잠자리야, 나 좀 도와줘. 그래, 뭘 도와줄까? 나를 황금성으로 데려다줘. 경찰 잠자리는 치치를 들고 하늘을 날았어요. 치치는 떨어지기라도 할까봐 경찰 잠자리의 다리를 꽉 잡았죠. 거의 다 왔어. 저 멀리 황금성이 보이지? 치치의 가슴이 콩닥콩닥거렸어요. 황금성에 들어가자 치치는 배가 고팠어요. 치치는 귀뚜라미 신하에게 말하죠. 저기요, 배가 고파요. 그러자 귀뚜라미 신하가 치치에게 수프를 만들어 주었어요. 이건 뜨끈뜨끈 수프예요. 뭘 더 만들어 줄까요? 맛있는 요리요. 치치는 성에서 편하게 쉬면서 맛있는 요리를 마음껏 먹었어요.
엄마, 제가 치치요?
응, 얘가 치치, 사마귀 치치. 그때 우와, 멋진 옷을 입은 메뚜기가 치치를 부르며 달려왔어요. 치치야! 어, 메뚜기야, 정말 반가워. 와, 진짜 반갑다. 치치, 너 정말 튼튼해졌구나. 응, 그런데 네가 이 성의 왕인 거야? 응, 우리 같이 황금을 찾으러 가자. 어? 여기도 황금 많잖아. 더 모아서 너 나눠주려고 그러지. 치치랑 메뚜기는 황금을 찾으러 산으로 갔어요. 산꼭대기에는 메뚜기의 성보다 더 멋진 황금성이 있었죠. 그 성의 주인은 귀뚜라미예요. 귀뚜라미야, 우리에게 황금을 나눠줘. 좋아, 대신 조건이 있어.
귀뚜라미의 조건은 착한 일 하기였어요. 착한 일을 할 때마다 황금을 주겠다는 거였죠. 치치는 귀뚜라미에게 줄 음식을 맛있게 만들었어요. 메뚜기는 황금성 안을 깨끗하게 청소했지요. 귀뚜라미는 치치와 메뚜기에게 황금을 4개씩 주었어요. 황금을 받은 치치와 메뚜기는 바다로 여행을 떠났어요. 둘은 함께 얼음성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귀뚜라미에게 받은 황금으로 얼음성을 장식했어요. 햇빛이 얼음성을 비출 때마다 황금이 반짝반짝거려서 눈이 부실 정도였죠. 얼음도 정말 예쁘다. 우리 얼음을 닮은 보석을 찾으러 갈까? 치치와 메뚜기는 다이아몬드 산으로 갔어요. 다이아몬드 산에는 얼음을 닮은 다이아몬드가 가득했어요. 둘은 보석 상자에 다이아몬드를 담아 돌아왔어요. 우리 이제 어떤 보석을 찾아 모험을 떠날까? 둘은 보석을 모아서 보석이 필요한 동물들에게 보석을 나눠주며 행복하게 살았대요. 끝!